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금 해외에서 조금 화제가 되고 있는 glitch를 준비를 했어요. God mode glitch인데 너무 쉬워서 지금 던스 세션, 배드 스포츠 세션이라고 하는데 그 세션에서는 안 쓰는 사람을 보기 힘들 정도로 화제가 되고 있는 glitch입니다. 지금 바로 어떤 glitch인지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일단은 온라인 세션에서 터치패드를 길게 눌러서 숨기기 옵션에서 기타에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나오는 그 커스텀 아래에 있는 나타내기 있는 부분을 숨기기로 몇 가지를 바꿔주세요. 화면을 잘 보고 따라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비행학교 일단 숨기기죠. 그리고 극장 숨기기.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또 내리다 보면은 테니스도 있죠. 테니스도 숨기기. 그리고 밑에 또 보시면 스턴트 시리즈 숨기기, 프리미엄 레이스 숨기기, 그리고 특선 시리즈 숨기기, 대적 시리즈 숨기기, 변신 시리즈 숨기기, 아레나 워 시리즈 숨기기, 레이스 시리즈 숨기기, RC 밴디토 타임 트라이얼 숨기기. 이렇게 숨기기를 일단 해주신 다음에 진행을 해주세요. 그 다음 또 하나 세팅을 해주실 게 있습니다. 옵션 버튼을 들어가서 온라인에 보시면 또 옵션이 있죠. 그 옵션에서 matchmaking을 닫아주세요. 이 matchmaking을 닫아주시고 관전 박스에서 다음 모드 참가라고 있죠. 그걸 참가 안함으로 해서 진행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준비물은 이게 답니다. 그럼 바로 glitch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단 아레나에서 티켓 부스가 있죠. 그 티켓 부스 앞으로 가서 왼쪽 위에 오른쪽 D-pad를 누르십시오까지 환경을 만들어 주세요. 그 상태에서 우리는 기존에는 작업을 받았는데 작업을 받을 필요도 없이 진행을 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옵션 버튼을 눌러서 타이탄 작업으로만 들어가 주시면 돼요. 온라인에 들어가서 작업이 있죠. 그 작업에 들어가서 작업 플레이, 락스타 생성, 임무에 타이탄 작업이 있죠. 그렇게 타이탄 작업으로만 그냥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타이탄 작업에 들어가셨으면 그냥 단순하게 나와 주실 건데 이렇게 나와 주실 때 D-pad 오른쪽과 X 버튼을 동시에 갈겨줍니다. 이 화면에서 계속 갈겨주세요. 자, 이렇게 아레나로 빨려 들어가면 실패입니다. 아레나에 빨려 들어가지 않은 채 나와줘야 돼요. 그래야 성공입니다. 이렇게 아레나에 빨려 들어갔죠? 그럼 실패예요. 그러면은 이 세션에서는 더 이상 try를 하지 마시고 다른 세션으로 옮겨서 진행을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패를 해서 바로 세션을 옮겼습니다.
자, 다른 세션으로 들어와졌고요. 다시 온라인에 들어가서 옵션을 확인을 해줍니다. 티켓 부스 그리고 matchmaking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그냥 나가서 그냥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터치패드에 들어가서도 숨기기 옵션이 제대로 적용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우리는 티켓 부스로 향해 줄 겁니다. 왼쪽 위에 다시 한번 D-pad 오른쪽을 누르십시오를 띄우신 상태에서 온라인에 들어가서 똑같이 타이탄 작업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단순하게 종료 버튼을 눌러서 나와 주시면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D-pad 오른쪽과 X 버튼을 동시에 계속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왼쪽 위에 지금은 관전 박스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라고 뜹니다. 이러면 glitch 성공이에요. RPG를 쏴서 본인에게 이렇게 타격을 해도 죽지 않고 있죠. 완벽하게 God mode glitch 완성입니다. 지금 minimap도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유저가 쏘더라도 죽지 않죠. 뭐 기존의 삼위일체 glitch보다는 조금은 약한 glitch라고 볼 수 있겠지만 굉장히 간단한 glitch고 무적 glitch에다가 뭐 상대방의 minimap까지 볼 수 있는 그런 glitch이기 때문에 지금 뭐 비매너 세션이라고 불리우는 던스 세션에서는 뭐 모든 유저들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glitch라고 합니다. 재미삼아 쓰실 분들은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공방에서 너무 많이 사용해서 신고를 받거나 뭐 이러면 락스타 제재를 받을 수도 있겠죠. 뭐 그거는 알아서 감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